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 초대석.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 여론조사 전문가 김장수 박사님 모셨습니다. 이 4.3 보궐선거의 여풍이겠죠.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가 당 의원들한테 찌질이 목숨 걸고 나갔다가 이렇게 패하고 왔는데 물러나라 이런 압력을 받다가 오늘부터 3일 동안 휴가를 내가지고 이제 가셨다는데, 안철수 씨의 권토중래라 그러죠.
예.
권토중래. 패배했다가 흙바람을 불러일으키면서 돌아온다 이런 기사가 지금 뜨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권토중래 가능합니까?
일단 이제 모든 정당은 선거를 통해서 평가를 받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거 좀 농담처럼 얘기를 하는데, 권토중래다, 뭐 손학규 뭐다, 어쨌든 바른미래당의 미래를 보려면 이제 산수를 좀 해야 된다. 산수.
더샘 뺄셈.
예. 이것만 하면 이제 자기들이 어떤 상황에 빠졌는지 알 겁니다. 그 바른미래당이 탄생하게 된 거는 2016년 안철수 새정치 바람 불고 국민의당이 당시에 39명의 당선자를 냅니다. 뭐 비례하고 뭐 지역구에서요. 근데 당시 주목할 만한 게 생긴 지 얼마 안 된 정당인데 당시 한나라당이 정당 득표율에서 33.5, 그리고 국민의당이 26, 그리고 당시 민주당이 25%가 얻습니다. 그러니까 2등 한 겁니다.
3등 한, 2등을 한 거니까 안철수 바람이 불과 3년 전인 2016년에 막강해가지고 정당 득표율에서는 2등을 했고 지금의 집권당이 민주당 제치고 의원 수도 39명이었는데 지금 이거 어디 갔습니까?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 사람들 다.
그러고 나서 이제 보시면 돼요. 당시에는 어쨌든 문재인 후보가 이끌었던 더불어민주당보다 더 나왔다는 겁니다. 1, 2%라도요. 호남에서 이겼고요. 근데 이제 대선 때 가니까 그때 당시 안철수가 한 21%, 22% 요쪽으로 얻습니다. 근데 유승민 한 7% 정도 얻고, 그래도 이제 합치면 29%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총선 때 한 26% 얻고 대선 때 29% 얻은 정당입니다.
아, 많이 얻었네, 많이 얻었어.
근데 문제는 지난 지방선거 때, 2018년 지방선거 때 뭐 지역구에 후보 못 낸 건 빼고 전국적인 정당 득표율에서도 7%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총선 대선 때 거의 뭐 4분의 1, 3분의 1에 달했던 당이 7% 나왔습니다.
3분의 1 토막 난 거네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창원 성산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3분의 1, 4분의 1 토막.
창원 성산은 어쨌든 뭐 전국적으로 볼 때도 이 진보 내지는 좌파 진보 진영 유권자들이 제법 된다. 여기서 3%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름도 못 들어본 민중당보다 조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30%대에서 뭐 7% 나왔다가 3% 나온 겁니다. 그럼 30%부터 비교하면 10분의 1로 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내부적인 문제 이런 걸 다 떠나서 국민의당부터 시작된 안철수의 새정치 내지는 중도 정치에 대해서 국민들, 유권자들의 지지율이 10분의 1 토막 났다.
음.
이게 지금 이제 바른미래당이 처한 현실입니다.
객관적인 산수는 이제 그런 건데.
예.
자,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그 2016년의 추억 때문에 이제 안철수를 생각하는 거고, 안철수 씨도 어디 가 있는지, 뭐 독일에 가 있는지, 미국에 가 있는지, 그때 영화를 한번 일으켜 보겠다 욕심이 나는 거죠.
예. 예. 예.
뭐 10%만 받아도 뭐 이게 유혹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건데, 그때 2016년, 그리고 기억나는 건 우리 저 애청자님께서는 이 양반이 뭐 딱 폼 잡고서 나는 서울시장 안 해. 야, 박원순이 너 해라. 그래서 서울시장도 붙이고 정말 그 힘이 어마어마했고 안철수 새정치 바람에 있었는데, 그 2016년에 그 확인됐던 안철수 바람의 구성 요소는 뭐였던 건가요?
일단은 이거는 이제 국회의원 의석수로 보면 전국적으로 26%가 얻었다는 건 양당 체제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이 있습니다.
음.
이게 항상 있었던 거고요.
음. 그러니까 92년 뭐 그 무렵에는 이제 국민의당 그 의원의 뭐 이인제 당이 있고 또 자민련 또 있었고.
제3정치 세력에 대한. 그렇죠. 뭐 그전에는 뭐 또 이인제가 또 있었고요. 계속 이제 그건 있습니다. 예. 거기다가 이제 여기서는 특히 2016년 상황에서는 문재인 대표가 이끌던 친문 세력에 대한 호남 지역의 반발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호남 지역에서 상당한 국회의원 의석수를 얻죠.
음. 집단 반발이었던 거죠.
예, 예, 맞습니다.
호남의 집단 반발.
그러니까 지역적으로는 호남, 그리고 전국적으로는 새정치, 중도정치에 대한 제3정당에 대한 지지, 이게 합쳐져서 이제 국민의당 돌풍이 일었던 거죠.
음. 음.
그래서 대선 때까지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됐습니다.
네.
근데 그 이후에 완전히 소멸했다, 이렇게 봐야죠.
음. 음. 그러면 저 안철수를 지탱했던 그 한 축이었던 호남 몰빵표, 그거는 이제 저 평화민주당인가요?
예.
예.
예, 예, 민주평화당 같습니다.
그 민주평화당은 이제 빠져버렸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잔류 세력들이 새누리당에서 빠져나왔던 사람하고 합쳐갖고 이제 지금 그 바른미래당인데, 안철수 씨는 아까 말씀하셨던 면면이 우리 저 양당 체제에서 그래도 야 중간에 있는 좀 이게 뭐 워낙 격렬하게 싸우니까 1당 2당이 그 제3당에 대한 어떤 국민들의 바램 기대 요거를 이제 그 가지고 오는데, 아까 말씀하셨는데 지금 뭐 총선, 지방선거, 특히 뭐 며칠 전에 있었던 그 저 보궐선거에서는 이게 뭐 3%대까지 쭉 빠져버렸는데 제3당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 염망 이런 거 살릴 수 있을까요?
예. 그렇죠. 예. 예. 저는 일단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안철수 새정치가 뭐 제3정치 세력들인데 이미 이게 처음 출발한 게 2011년입니다.
음, 음,
서울시장 선거에서 박원순한테 후보 자리를 양보하면서 이거 벌써 8년 전 얘기입니다.
음, 음. 옛날 얘기네요, 진짜.
예, 한국 사회에서 8년이라는 건 강산이 변하는 세월입니다. 그 사이에 뭐 2011년에서부터 2012년 총선이 있었고 2016년 총선이 있었고 그리고 탄핵, 뭐 대통령 선거, 그리고 이번 지방선거까지 빠르게 오고 급변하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누구도 그 한 뭐 7, 8년 넘은 세월 동안 안철수가 얘기한 새정치가 뭐냐 누구도 얘기 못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음, 음,
그리고 그거에 대한 국민적 평가가 내려졌고요.
음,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상당히 좌편향적인 정치와 정책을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안철수가 새로 바람을 일으키려면 이건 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때 이제 두 개의 고개를 넘어야 됩니다. 하나는 일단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국민들이 되게 싫어해야 됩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래도 내가 문재인은 싫어도 난 자유한국당도 싫다. 이런 사람들이 20몇 프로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상당히 극단적인 정책을 추구하면서 그쪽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쪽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지금 한국당 쪽으로 급격하게 쏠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중간에 뭐 중도정당이라기보다는 요새는 이제 제2중대 얘기를 듣죠. 그 제2중대가 살아남기는 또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 잘한다는 사람들은 일중대를 지지하면 되죠. 민주당을 지지하면 되고 싫은 사람들은 한국당을 지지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안철수가 관련된 정당의 지지율이 쭉 빠진 현상에는 이게 있는 겁니다. 그러면 3%에서 이게 다시 바운스를 할 거냐? 이게 쉽지 않죠. 쉽지 않으니까 이제 손학규 대표가 사실 단식투쟁하면서 당이 살 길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다 이렇게 해서 간 거죠. 예. 그럼 뭐 비례대표라도 어느 정도 얻을 수 있으니까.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지금 뭐 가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인 거죠.
가긴 어렵다고 봐야죠. 예.
근데 우리 김 박사님도 여론조사 전문가시지만 우리 지난 2년 동안 대한민국에 입 달린 여론조사 전문가들 매일 이런 얘기, 상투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문재인 못한다는 거 점점 늘어나는데 그 사람들이 못한다는 사람들이 자유한국당도 못하니까 갈 데가 없다 그렇게 했는데 이 갈 데 없는 사람들이 안철수한테 몰릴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선거에서 나왔겠죠. 그러니까 민주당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자유한국당을 못한다 그러는데 자유한국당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러면 지금 성산이나 아니면 저번 지방선거에서 안철수당이 더 부상을 했어야죠. 근데 못한다고 해도 떨어져 나온 사람은 한국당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게 이번 창원 성산에서도 드러난 거 아닙니까? 고성 통영에서도 드러났고요. 이 사람들은 고성 통영에서는 지방선거, 10개월 전에 지방선거에서는 고성 통영 둘 다 기초단체장 선거에서 민주당이 이겼는데 이번에 20% 차이 넘게 한국당이 이겼고요. 그러니까 민주당에 실망한 사람들이 어디로 갈 거냐, 이거는 자기가 이렇게 뭐 찍어보는 게 아니고 선거에서 이렇게 흐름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정치에 관한 모든 가설은 선거에서 검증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럼요. 예.
이렇게 생각, 야, 이것도 싫다 저것도 싫다 그러는데 이게 안철수를 할 거 생각하는데 의외로 선거를 해보니까는 나타나는 성향은 그래도 견제하려면은 제대로 된 야당 하나 똘똘한 놈을 키워야지 이거 분산시켜서 얘 지금 폭주하는 문재인 세력은 견제할 수 없다라는 이제 뭐 선거에서 나왔으니까 뭐 더 이론을 달 수가 없네요.
예. 그렇죠. 아니, 더군다나 이번 재보궐선거가 기록적으로 50%를 넘지 않았습니까? 대통령 선거가 한 70% 정도 됩니다. 보통 국회의원 총선 요새 이제 60% 안 넘는데, 그러면 그때 나올 사람들이 다 나왔다는 겁니다.
다 나와서.
다 나와서 찍었는데 어쨌든 안철수와 관련됐던 바른미래당이 3% 나왔다.
음, 음.
이거를 보고 현실을 얘기해야지 자기 생각에 옛날에 내가 한 30% 나왔는데 뭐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네. 그 안철수 씨가 이제 자기의 한 축이었던 이제 호남은 다 달아났고 거기가 살 수는 없고 정치 깃발은 이제 여기 바른미래당에서 이제 들을 수밖에 없는데 이 바른미래당 사람들은 현역 의원들이니까 선거에 가장 민감하고 지난 4.3 보궐선거 때문에 지금 저 엉덩이가 들썩들썩 할 텐데 구성은 어떻습니까?
예. 예.
바른미래당이 안철수가 안착할 수 있는 어떤 저 구조인지 내부 구조는 어떻습니까 지금?
일단은 국민의당이 원래 39석이었습니다. 이 중에 지금 바른미래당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29명인데 13명은 비례대표입니다.
음, 음, 네,
이 사람들은 다 국민의당에서 당선되신 분들이죠. 그리고 나머지 16명인데 여기 이제 8대 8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국민의당 출신이 8명, 그리고 이제 지금 얘기하면 뭐 새누리당, 한국당 계열이 8명인데 지금 한국당 계열 사람들은 한국당으로 돌아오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럼 21명 남습니다. 근데 21명도 이게 이제 국회가 새로 구성된 초기라든가 이러면 의미가 있겠지만 국회의원 임기 지금 1년 남았습니다.
음, 음,
1년.
음, 음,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은 손학규 대표가 보여줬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국민적 지지를 끌어올려서 지역구에서 국회의원을 당선시키는 상당히 어려워진 상황이고, 그나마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나 비례대표에서 일부 표를 가져올 수 있는, 그리고 아니 2011년 8년 전에 새정치 얘기에서 바람을 불었는데 그게 7, 8년 사이에 10분의 1 토막이 났는데 요거를 다시 하겠다고 하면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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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바른미래당에 저 자유한국당에 있다가 나갔던 분들 따져봤더니 오신환, 유승민, 유의동, 이혜훈, 정병국, 정운천, 지상욱, 하태경 그리고 뭐 공개적으로 뭐 보수 통합을 해야 된다는 이언주 하면 9명인데 이 양반들이 또 다 지역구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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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분들은 뭐 연동형 비례대표제 관심 없는 사람이죠. 연동형 비례대표제면 지역구가 주로 28석이 줄어야 되니까 지금 현재 어,
근데 거기에 이제 꼼수가 있죠. 손학규가 그래서는 꼼수가 석패율제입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오만 가지 명분을 달아도 딱 두 가지입니다.
음,
정의당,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즉 지역구에서 당선자를 내기 힘든 사람들, 이 사람들한테 이 비례대표를 보장하고, 그리고 지역구에 불가피하게 나가야 될 사람 지금 얘기하신 대로 8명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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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광역별로 한두 명씩 보장하면 이 사람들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 음,
저도 비슷하게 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온갖 자기들끼리의 실리를 챙길 수 있는 꼼수를 한 꼼수는 다 집어넣는 게 지금 연동형 비례대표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선거제도에 관한 또 모든 꼼수도 국회에서 수렴이 돼서 거기서 결판이 나야 되는데 지금처럼 말씀하신 연동형 뭐 50% 연동형에 뭐 석패율에 뭐에 뒤죽박죽 미적분에 뭐 무슨 뭐 4차 방정식을 넣어가지고는
예. 예.
그렇죠.
통과돼 본 적이 없고 국회 역사상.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산수에서 30에서 3%까지 빠졌다는 산수를 먼저 해야지 복잡한 뭐를 꼬 넣고 뭐 미적분하고 이렇게 해서 살아남겠다는 정당입니다.
자, 그러면 안철수가 이제 권토중래 하려면은 요 29은 이제 버텨줘야 될 텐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새누리로 떠나서 지금 자유한국도 돌아오려는 사람들이 한 8명 되고 이언주 의원 포함하면 10명쯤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정치판이라는 게 액터가 안철수만 있는 건 아니고 이 자유한국당도 지금 새로 판을 짜야 되고 보수 통합에 대한 국민적 기대도 있고 잔챙이들은 좀 정리를 해야 될 텐데 이분들은 그래도 올 때 제일 걱정하는 게 지역구니까 지역구 좀 보장해줘야 된다 이런 <laughs> 얘기를 이제 운을 뗄 텐데 그걸 황교안 대표가 해줄 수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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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같으면 지금 이제 이분들이 원래대로 하면 안철수 믿고 있겠습니까? 지역구에서 선거는 안 될 거고 한국당 오고 싶은데 문제는 이제 한국당에 그 전에 간 사람들 중에 좀 안 좋은 케이스가 있죠. 특히 이제 조해진 위원 같은 경우는 그 전에 김병준 비대위에서 어쨌든 공천을 줬어요.
현역은 아니잖아요.
예.
원외 당협위원장인데.
줬는데 그 입당을 이제 이 경북 지역 그 지구당에서 이거 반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두려움 때문에 그렇지 뭐 보장은 아니어도 자기들을 입당시키고 어떤 경쟁 체제로 가게 해주겠다. 이 정도면 아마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조해진 의원은 참 사람은 만나보면 참 그렇게 더 좋을 수는 없는데 가다가 또 이제 암초를 만났고 이걸 이제 제도적으로 이분들의 불안을 해소해 주는 거는 이제 조직 강화 특, 당의 조강특위라든지 인재영입위원회가 구성이 돼 가지고 좀 제도적인 말로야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laughs> 예.
황교안 전 총리가 당 대표로서 보장해주겠다 이렇게는 할 수 없는 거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보수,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보수 대통합이라는 기준에서 보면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 지금 이제 국민들이나 뭐 당원 대의원들이 유권자 입장에서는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 세대교체 대상인 겁니다. 예? 그분들이 어쨌든 박근혜 정부를 뭐 누가 어쨌든 간에 잘못돼서 대통령이 탄핵까지 당했고 그 와중에 뭐 분당도 되고 탈당도 됐는데 야 탈당한 사람들은 무조건 또 보장해줘야 된다.
그렇지.
예, 그러면 당을 지킨 사람들은 다 더 보장해줘야 될 명분이 되는 거고 저는 그러니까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당 공천에 대한 보장이 아니라 이제는 전체적으로 정말 그 아주 백지 상태에서 서로 얘기를 해봐야 된다.
그런 원칙도 있을 수 없는 거고.
어? 그러고 나서 얘기를 해야지. 그럼 탈당한 사람들은 다 공천을 보장하고 당 지킨 사람 다 보장하고 이렇게 정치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현실적으로 선거라는 게 또 이제 데드라인이 내년 4월이나 1년 남았는데, 그럼 이런 걸 정리하는 게 데드라인은 어느 점이, 좀 이제 언제쯤이 될까요?
예. 저는 이거는 이제 선거가 가까워지면 뭐 그래도 계속 이 양반들이 왜냐하면 이제 답을 줄 수는 누구도 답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서로 황교안 대표가 이 사람도 공천 보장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막판까지 가야 되고 실제로 공천 여부는 1, 2월, 내년 1, 2월까지 가야 되는 문제 아니냐. 근데 그 사이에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공천을 보장해주라 이 얘기에 수긍할 국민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아, 그렇죠.
예, 예.
당내에서도 어려울 거고. 그렇더라도 뭐 연말 전에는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예.
하여튼 뭐 우리가 뭐 단정할 수는 없고 좀 더 진전되면 그 상황 다시 한번 중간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